오지마을에 지금 장마가 끝나고 이 나무 쓰레기들, 생활 필수품들 떠내려온 것들입니다. 이거 어떻게 치워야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저기 정화조도 지금 이번에 장마 때 떠내려온 건데 한 3, 4일 만에 주인이 찾으러 왔는데 너무 커갖고 지금 못 끌고 가고 있어요. 지금 이것뿐만이 아닙니다. 지금 집으로 가는 길에도 다 쓰레기 더미입니다. 쓰레기. 그래서 이거를 치워줘야 되는데 지금 인력이 아마 굉장히 모자른 것 같아요. 저희 집 쪽으로 가는 길에는 이게 너무 많이 쌓여 있어서 여기서 운반 수단은 이제 경운기나 오토바이인데, 저희 집에는 저 같은 경우는 오토바이를 쓰고 있는데 오토바이가 이 길을 나오질 못해요. 지금 오토바이를 사용 못한 지가 한 거의 한 달 돼가는 것 같습니다. 장마철에는 워낙 비 때문에 사용을 못했고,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네 발 오토바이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제게 두 발이라 여길 지금 나오지 못해요. 이게 다 질퍽질퍽입니다. 진흙이 한 최소 한 7, 8cm는 쌓여 있는 것 같아요. 어휴, 이거 미끄러집니다 지금. 이 진흙을 지나가면 이거 완전히 다 쓰레기 떠내려온 것들입니다. 이게 포크레인으로 깨끗이 쓸어내면 좋겠는데 끔찍하죠? 지금 이렇게 나무가 너무 많이 쌓여 있어서 제가 삽으로 어떻게 조금이라도 길을 내보려고 했는데 꿈쩍도 않습니다. 이 통나무들이라 이게 굉장히 굵죠. 이런 나무들은 삽으로 옮겨도 될 게 아니고, 완전 다 쓰레기입니다. 쓰레기. 저기 애들 노는 축구공도 하나 날라와 있네요. 별게 다 합니다.
지금 물가로 내려가는 이 길 보시면 뭐 다 완전 쓰레기입니다. 쓰레기. 아, 여기도 공이 하나 있네요. 어휴, 새 겁니다. 새 거. 바람도 안 빠졌네요. 바람도 안 빠졌어요. 뭐 오지에서 혼자 축구할 일도 없고. 아, 이거 깝깝합니다. 오지 살면 뭐 좋은 점도 있지만, 아, 이럴 때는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고 하니까 힘듭니다. 지금 부두로 내려가는 길 자체가 다 완전 쓰레기 더미로 채워졌으니까요. 장마가 지나는 갔어도 아주 상처를 주고 가네요. 아, 이것도 다 돈 주고 사는 물건인데 잘 챙겨서 <laughs> 누구 쓸 사람 있으면 주겠습니다. 이 오지마을에 살면서 좀 재미난 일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별로 재미난 일이 없고, 올해는 완전히 뭐 작물도 장마로 인해서 굉장히 망가지고. 하, 사과 보십시오. 비 맞아 갖고 뭐 제 건 아니지만 관리가 잘 안 됐습니다. 다행히 블루베리들은 장마 오기 전에 다 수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피해는 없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아로니아입니다. 아로니아. 나무가 휘어질 정도로, 가지가 휘어질 정도로 지금 많이 달렸어요. 이제 따야 되겠죠. 요건 농업용 오토바이인데 뭐 미션이 나가갖고 뭐 전혀 움직이지를 못하고 수리만 하면 되는데, 여기선 수리 한번 나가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이걸 싣고 나가야 되는데 호수를 건너서 만만치 않죠. 지금 제 유일한 여기 교통수단이고 운반수단인데 계속 묶여 있습니다. 저 쓰레기 치우지 않는 한은 이건 나갈 수가 없어요. <laughs> 사과가 그래도 요거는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사과들이 한 20일 후에 따서 먹어야 되겠어요. 잘 익고 있어요. 오지 생활이 뭐 장마 이런 거 외에는 올해는 뭐 굉장히 많이 온 장마니까 그렇고 이렇게 큰 피해는 사실 없었는데, 뭐 피해라고 해봐야 뭐 그래도 강원도 쪽은 밑에 지방보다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좀 나은 편이죠. 아침 시간이 돼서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냉장고 오늘 청소 좀 하려고 밖으로 끄집어 냈는데, 시골에서는 이거는 냉장고가 아니라 냉동고입니다. 냉동만 되는. 그러니까 시골에서는 이게 냉동해서 보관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장 탱크가 없고 냉동고 하나로 대신을 합니다. 방 안에는 큰 냉장고가 있으니까 보조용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. 뭐 태풍이 온다 그러는데 또 굉장히 오늘 뜨겁습니다. 아침부터. 아침에 잠깐 낚시 좀 하려고 했는데 너무 뜨거워서 올라왔어요. 일단 땅도 아직 다 마르지 않았고, 여기 물에 잠겼던 것들 지금 물 다 빠지고, 작물은 뭐 완전히 전멸을 했죠. 그나마 옥수수는 좀 땄는데 언제가 그랬냐는 식으로 물도 고요하고 오늘 햇빛도 좋고 하늘도 뭐 깨끗합니다. 혹시 이런 오지 생활 하고 싶은 분 있으면 댓글이나 연락 주세요. 체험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오지마을 한량이었습니다.